네, 안녕하세요. 미니예요. 요즘 제가 영상 좀 먹방을 좀 많이 올리죠? 네, 죄송하고요. <laughs> 그 점은 좀 신뢰가 되신다면 이거는 이렇게 생긴 과자 이렇게 꺼내볼게요. 미리 뜯어놨어요. 오. 이거 롤리폴리 과자 같아요. 음, 되게 맛있어요. 음, 음. 이번에는 이 과자. 초콜릿이고 이렇게 생겼어요. <clears throat> 꺼내서 한 개만. 초코 롤리폴리인가? 음. 음. 저는 초코를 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, 이거. 이거요. 그래도 저 입맛에 맞아요. 신청 많이 받고요. 신청해주실 분은 댓글, 그, 뭐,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였습니다. 안녕.